붉은 셔츠를 입은 여자. 2년 전 이맘때 이야기. 그날 다음 주에 맞이할 여자친구의 생일 선물을 사러 도내에 있는 번화가에 있었다. 나는 그날 알바가 쉬는 날이었기 때문에 점심시간이 지나고 어슬렁거리며 선물을 물색하고 있었다. 교차로 건너편에 여자친구가 마음에 들어할 만한 액세서리 가게가 있었지 라고 생각하며 그 스크램블 교차로에서 신호등을 기다리고 있었다. 문득 반대편 보도에서 신호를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 중에 제일 오른쪽에 있는 붉은 셔츠를 입은 젊은 여자에게 시선이 갔다. 그 순간 등줄기가 서늘해지는 게 느껴졌다. 시야에서 가장 끝을 본 것뿐 직시한 게 아니다. 뭐랄까, 직시할 수 없는 뭔가를 느꼈다. 영감 따위 전혀 없었지만 본능적으로 저거 위험하다는 느낌. 신호가 파란색으로 바뀐 것과 동시에 나는 대각선 왼편 앞쪽으로 나아갔다. 기분 탓인가? 라는 자문자답을 하며 어쩐지 섬뜩했기 때문에 빨리 이 장소에서 벗어나자 싶어 빠른 걸음으로 걸어갔다. 그래도 무서운 건 도리어 보고 싶어지는 마음 때문인지 어떤 모습이었지? 하는 변태근성이 머리를 스쳐 한순간 시선의 끝을 오른쪽으로 향했다. 아주 살짝밖에 볼 수 없었지만 그 여자 같은 모습은 거기에는 없었다. 그러자 이번엔 전신에 피가 역류하는 듯한 몸의 털이 곤두서는 감각을 느끼고 소름이 우수수 돋아 후다닥 반사적으로 돌아섰다. 붉은 셔츠를 입은 여자는 눈앞에 있었다. 세미롱 머리에 체크 미니스커트에 루스 삭스. 생김새나 복장을 보면 여고생인 게 틀림없지만 생기가 전혀 없는 표정에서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는 걸 본능적으로 한눈에 알 수 있었다. 무엇보다도 붉다고 생각했던 셔츠는 그녀의 목덜미에 일직선으로 베인 상처에서 흘러나온 대량의 피가 물든 색이었기 때문이다.
나도 모르게 윽 하고 신음하는 나의 옆을 그 여자가 지나갔을 때 머릿속에 직접 무수한 벌레의 날갯소리와 비슷한 이명과 함께 낮고 불분명한 여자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그 목소리는 확실히 말로써 인식할 수 없었지만 괴로움이라든가 원한, 분노 같은 여러 가지 감정이 소용돌이 치는 듯한 산용 같은 감정이 뇌에 다이렉트로 울려 퍼지는 느낌이었다. 정신이 들고 보니 교차로 도중에 굳어 멈춰 서 있었던 모양이었는지 차의 경적소리에 제정신이 돌아왔다. 뭐야, 방금. 주위를 돌아봐도 붉은 셔츠를 입은 여고생은 확인 못했고 백일몽이나 환상을 꾼 감각이어서 하지만 온몸은 땀으로 흠뻑 젖어 있었다. 이제 왠지 선물을 찾을 기력도 사라져 오늘은 집에 가기로 했다. 그렇다기보다 한순간의 사건으로 확 피로감이 쌓여서 온몸이 무거웠다. 집에 가면서 그 여자는 대체 뭐였던 건지 여러 가지로 생각했다. 자살이라도 해서 헤매고 있는 건가? 라든지 목덜미의 상처로 봐서 누군가에게 살해당한 여자인가? 라든지 젊은데 원통하겠네. 라든지 왠지 매우 슬퍼져서 분수에 맞지 않지만 조금만 마음속에서 합장해봤다. 어쩌면 그게 문제였던 건지도 모른다. 해질녘 4시 무렵 녹초가 되어 아파트 문을 연 순간 누군가에게 있는 힘껏 등을 걷어차여 넘어질 뻔하며 바닥에 양손을 짚고 현관으로 쓰러졌다. 뒤돌아보니 거기에는 아무도 없었다. 바로 바깥 공용복도를 봤지만 아무도 없다. 데리고 와버렸나? 원래 영감이 없었기 때문에 교차로에서 엇갈려 지나간 이후 뭔가를 느낀 기색은 없었다. 단순히 발이 걸려 넘어진 것뿐인가? 하고 억지로 자신을 타이르듯 방으로 들어갔다. 들어간 것과 동시에 방 한구석에 눈길이 갔다. 책상 위에 장식돼 있던 여자친구와의 투샷 사진이 갈기갈기 찢겨져 책상 위에 흩어져 있었다. 데려온 게 아니라 지금 나간 거야?
불길한 징조인지 뭔가 안 좋은 예감이 들어 나는 여자친구 핸드폰에 전화했다. 받지 않는다. 아마 이제 알바하러 갈 테니까 지금 전철 아니라든지 해서 못 받는 거겠지. 다시 자기 자신을 타일렀다. 심장이 쿵쿵 울린다. 나는 다시 한번 그녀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래도 받지 않는다. 안절부절 못하다 일단 그녀의 안부를 확인하고 싶어서 그녀가 알바하는 곳에 가보기로 생각한 참에 핸드폰이 울렸다. 다행이다 라고 생각하며 착신 화면을 확인하니 발신번호 표시 제한이었다. 여보세요? 대답은 없다. 대신에 전파가 나쁜 건지 스피커 저편에서는 잡음 같은 노이즈밖에 들려오지 않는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뭔가 저편에서 얘기하고 있는 느낌도 들지만 잡음이 너무 심해서 알아들을 수가 없다. 진전이 없어서 핸드폰을 끊었다. 끄는 순간 위화감을 눈치챘다. 왜 벨소리가 울렸지? 언제나 나는 발신번호 표시 제한은 착신 거부 설정을 해놨다. 단지 거부 설정이 되어 있어도 삐리리 하고 한순간만 소리가 울린다. 하지만 벨소리는 발신번호 표시 제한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받을 때까지 몇 초간 계속 울리고 있었다. 등줄기에 식은땀이 흘러내리는 걸 느끼고 머릿속에서 뭔가 위험해, 뭔가 위험해 라고 생각하고 있었더니 다시 핸드폰이 울렸다. 발신번호 표시 제한이었다. 한동안 받을까 말까 화면을 응시한 채로 굳어 있었지만 작정하고 받기로 했다. 누구? 변함없이 노이즈가 심했지만 건너편 목소리를 알아듣기 위해 수화기에 댄 귀에 신경을 집중시켰다.
나.
무서워서 핸드폰을 집어던졌다. 여자 목소리였다. 무엇을 어떻게 정리해서 생각하면 좋을지 모른 채 머릿속이 확 하고 열이 나고 현기증이 나서 쓰러질 것 같았다.
그래도 여자친구의 신변에도 뭔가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불안을 떨치지 못하고 다시 한번 핸드폰을 집어들고 아파트를 뛰쳐나갔다. 역에 도착하니 군의 방송으로 땡땡역에서 인신사고 때문에 운전을 보류하고 있다고 안내가 흘러나왔다. 그녀가 알바하러 갈 때 갈아타는 역이었다. 역으로 향하던 도중 몇 번이고 그녀의 핸드폰에 전화를 걸었지만 반응이 없다. 인신사고의 상대가 그녀라고 정해진 건 아니지만 울먹이며 무사히 있어줘. 다른 사람이어야 해. 라고 마음속으로 깊이 빌었다. 핸드폰이 울렸다. 발신번호 표시 제한이었다. 숨을 삼키고 전화를 받았다. 수화구의 잡음도 주변의 혼잡한 소리도 귀에 들리지 않았고 그 목소리만이 내 머릿속에 울렸다.
나, 로, 는, 안, 돼?
머릿속이 새하얘졌다. 정체를 알 수 없는 것에게 헌팅당한 건가 나는? 순간적으로 여자친구는 어떻게 했지? 여자친구는 어쨌냐고! 라고 소리를 질렀다. 그러나 전화는 이미 끊어져 있었다. 놀라서 제정신이 아니었는지 착신 이력에서 그 녀석에게 전화해서 다시 한번 불평해줄까 싶어 이력 화면을 봤다. 발신번호 표시 제한 착신 이력은 한 건도 없었다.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발신번호 표시 제한의 상대에게 내 쪽에서 전화를 할 수 없지만 착신 이력은 남을 것이다. 하지만 내 핸드폰은 어젯밤부터 아무에게도 전화가 오지 않았다. 백일몽이라도 꾼 건가? 한순간 오늘 하루의 사건은 전부 내가 제멋대로 망상한 상상이었나? 하고 억지로 납득하려 했을 때 다시 핸드폰이 울렸다. 착신 화면에 여자친구의 이름. 우와, 사고 쳤어. 라든가 그야 그렇지 라든지 너무나도 현실에서 벗어난 오늘의 사건을 이 여자친구의 전화 하나로 부정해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안도하며 단숨에 전화를 받았다. 그러나 전화에서 들어본 적 없는 남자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땡땡 경찰입니다. 에미씨의 지인 되는 분이십니까? 그렇습니다만. 에미씨 말이죠. 사실 방금 전 땡땡역에서 사고를 당해서 현재 병원으로 옮긴 상황입니다만.
경찰분의 얘기로는 그녀는 역 플랫폼에서 떨어져 목숨에 별다른 지장은 없으나 머리에 부상을 입어 의식이 몽롱한 상태라고 한다. 그래서 만일을 위해서 가족에게 연락하려고 핸드폰을 보고 나에게서 온 반복된 착신 이력을 알고 연락해 주었다는 것이다. 그녀와는 같은 대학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전화해서 가족 연락처를 찾아보라 전하고 그녀가 실려간 병원을 물어보고 전화를 끊었다. 분노가 치밀어 오른다. 절대로 그 녀석이 한 짓이다. 진부한 삼류소설 같아 보이지만 질투심으로 내 여자친구를 죽이고 나를 빼앗으려 한 것이라고 그때는 진심으로 생각했다. 그녀의 용태도 엄청 궁금했지만 그것보다도 우선 이제 한번 그 녀석과 만나 확실히 결판을 지어야 한다 싶어 왜인지 나는 다시 한번 낮에 갔던 교차로로 향했다. 주변이 조금 어두워지기 시작했지만 낮보다도 신호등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더욱더 늘었지만 그래도 예의 그 장소에 똑같이 붉은 셔츠에 그 녀석은 있었다. 두려움이나 불가사의 등을 초월해 나는 그때 분노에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그 녀석에게 다가가 큰 소리로 화냈다. 도중 그 녀석 옆에 있던 3인조의 호스트인지 삐끼인지가 자신들에게 트집 잡는다고 착각해 멱살을 붙잡았지만 그 녀석들에게도 붉은 셔츠의 이상한 모습이 보였던 건지 아무도 없는 공간에서 큰 소리치고 있는 나를 기분 나쁘게 생각한 건지 정신이 들어보니 없어져 있었다. 그 사이에도 붉은 셔츠의 그 녀석은 무표정하게 그저 앞만을 보고 있었다. 나는 조금 정신 차리고 낮에 손을 합장했던 때를 떠올리고 가엾다고 느낀 순간 눈앞에서 그 녀석은 쓱 하고 사라졌다. 그리고 다시 발신번호 표시 제한으로 전화가 왔다. 말이 없었다. 말하고 싶은 건 전부 다 말한 느낌이 들어서 나도 무슨 말을 하면 좋을지 몰라 말없이 있었다. 잘 설명할 수 없지만 헤어지자는 말을 전화로 하는 서먹한 분위기라고 할까? 서로가 서로에게 다음 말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라고 할까?
상대에게서 불길한 분위기가 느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했던 건지도 모르겠지만 나는 혼자서 제멋대로 이해해줬다고 해석하고 나도 모르게 미안해 라고 입 밖으로 꺼내고 말았다. 그대로 전화는 끊겼다. 다음날 병원에 있는 여자친구에게 병문안하러 갔다. 생각했던 것보다도 그녀는 건강했고 후두부를 열 몇 반을 꿰매기는 했으나 후에는 가벼운 타박상 정도로 끝났다. 플랫폼 아래로 떨어지긴 했지만 전철이 도착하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있어서 역무원이 긴급 연락을 해서 최악의 사태는 피했다. 그 뒤 플랫폼에 있었던 사람들에게 끌어올려져 병원으로 실려갔다고 한다. 여러 명의 목격자 증언에서 그녀가 혼자서 비틀비틀 플랫폼에 떨어지는 모습이 목격되었고 그녀도 모의시험의 막판이라 연일 계속 밤을 샌 모양이라 떨어진 순간의 일은 자세히 기억나지 않는다고 한다. 그것보다도 플랫폼에서 걱정스럽게 말을 걸어주는 사람들의 당황스러운 모습을 아래에서 올려다보는 앵글이 신선했다든가. 그녀는 즐겁게 기억의 단편을 떠올리듯이 나에게 열정적으로 얘기했다. 어쨌든 무사해서 다행이야. 그것보다 나 자살 같은 거라고 오해받았을 거라 생각하면 엄청나게 부끄러운데. 그런데 말이야, 그거 말고 달리 뭔가 생각났다든가 이상한 부분은 없었어? 딱히 없어. 나는 그녀에게 딱히 걱정 끼치고 싶지 않아서 그 사건에 대해서는 일절 얘기하지 않았다. 가능하면 나 혼자만의 쓸데없는 걱정이나 망상으로 처리하고 싶었다. 아니 어디까지나 그렇게 자신에게 타이르고 싶었기 때문이다. 아, 그러고 보니 그때 이상한 느낌의 여자가 있었어. 뭐? 플랫폼 위에서 샐러리맨이라든가 남자들이 나를 도와주려고 할 때였는데 그 여자 혼자서만 날 신경도 안 쓰고 엄청나게 무시하는 느낌이었어. 그 여자 어떤 모습이었어? 갑자기 삐리릿하고 핸드폰이 울렸다. 그녀에게 병원에서는 핸드폰 전원을 꺼두라고 추궁당해 미안 미안 사과하며 핸드폰을 꺼내들었다. 발신번호 표시 제한이었기 때문에 호출음은 바로 멈췄고 이력에도 착신이 남아있었다. 그래, 이제 끝난 일이구나.
그래서 그 여자 모습이랬나? 그 말을 듣고 얼굴을 들어 올렸다. 핸드폰을 귀에 대고 목에서 흘러내린 피로 셔츠를 새빨갛게 물들인 그녀가 희죽하고 웃으며 나를 보고 있었다.
이런 느낌?
나는 그 자리에서 기절했다.
다시 만났구나.